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내몸처럼 생각하고 알려주는 내몸처럼 피트니스입니다. 오늘은 숄더 탭이라는 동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옆구리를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몸통을 회전할 때 필요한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좋은 운동이니까 천천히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무릎과 무릎 사이가 어깨 너비 정도가 될 수 있을 정도로 해서 무릎 서기 자세를 만들어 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손을 바닥에 짚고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때는 항상 지면을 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한 손으로 반대쪽 어깨를 살짝 터치를 하고 돌아와 주십니다. 자, 이때 어깨가 무너지지 않도록 몸통을 밀어서 이 어깨 레벨이 서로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자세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손을 떼는 순간에 지탱하는 쪽의 옆구리가 가볍게 긴장되는 느낌이 있으실 건데요. 그 느낌을 한번 캐치를 해주신 다음에 자, 이제 푸시업 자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발과 발 사이는 어깨 사이 너비보다 더 넓게 만들어 주십니다. 자, 몸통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숨을 살짝 머금어 주시면서 한쪽 어깨에 반대쪽 손을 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을 잘 하시는 분들은 발과 발 사이를 조금씩 좁혀서 동작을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발을 많이 넓혀도 동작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렇게 높은 곳에서 동작을 해주시면 훨씬 수월하게 동작을 해주실 겁니다. 동작을 하시는 동안 어깨가 틀어지지 않도록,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골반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숄더 탭 동작 저랑 같이 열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자의 난이도에 맞춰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몸통 긴장 유지해 주시고 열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면 잘 밀어주시고 열. 그만. 천천히 무릎 바닥에 구부리시고 준비 자세로 돌아와 주십니다. 네, 잘해주셨습니다. 주의사항 잘 지키시면서 운동해 주셨으면 아마 동작하시는 동안 옆구리에 가벼운 긴장감을 느끼셨을 겁니다. 항상 그 느낌과 함께 동작을 해주세요. 네, 오늘 숄더 탭 동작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운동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내몸처럼 생각하고 알려주는 내몸처럼 피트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